받침 비읍을 만나요. 아에 받침 비읍이 생기면 앞, 앞.
우리 같이 받침 비읍 낱말을 읽어볼까? 이입, 입, 예쁜 입. 바압, 밥, 따뜻한 밥. 지입, 집, 커다란 집. 커업, 컵, 물 담는 컵. 사압, 삽, 모래 푸는 삽. 가압, 갑, 지갑할 때 갑. 저업, 접, 접시할 때 접. 처업, 처, 수첩할 때 첩. 타압, 탑, 높은 탑. 라압, 랍, 서랍할 때 랍. 바압, 밥, 김밥할 때 밥. 그읍, 급, 구급차, 급. 가압, 갑, 장갑할 때 갑. 리입, 립, 튤립할 때 립. 지입, 집, 벌집할 때 집. 바압, 밥, 비빔밥, 밥. 우리 한 번 더 읽어보자. 이입, 입, 예쁜 입. 바압, 밥, 따뜻한 밥. 지입, 집, 커다란 집. 커업, 컵, 물 담는 컵. 사압, 삽, 모래 푸는 삽. 가압, 갑, 지갑할 때 갑. 저업, 접, 접시할 때 접. 처업, 처, 수첩할 때 첩. 타압, 탑, 높은 탑. 라압, 랍, 서랍할 때 랍. 바압, 밥, 김밥할 때 밥. 그읍, 급, 구급차, 급. 가압, 갑, 장갑할 때 갑. 리입, 립, 튤립할 때 립. 지입, 집, 벌집할 때 집. 바압, 밥, 비빔밥, 밥.
잘했어. 다음에 또 만나.